너무 맑다. 물이 너무 맑습니다. 한 겨울 동안엔 확실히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좀 지저분한 편이었는데 슬러지도 많이 있고 오늘 또 얼마간 비가 많이 내려서 되게 깨끗하네요. 네, 오늘은 어제 쳐놓은 통발을 가지러 왔습니다. 올해 첫 통발인데 원래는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내일 비 개면 하루 더 놔두고 찾아가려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laughs> 첫 통발이기도 하고, 네, 비도 이제 그렇게 또 부슬부슬 부슬비가 내리니까 또 가봐도 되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는 평소에 통발을 잘 놓는 동네 냇가고요. 오늘 진짜 맑네요. 비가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닌데, 네, 이쁘게 많이 슬러지가 그래도 아직 좀 많긴 한데 슬러지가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많이 숙여나간 겁니다. 겨울보다는 확실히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매우 만족합니다. 이렇게 걷는 분도 많은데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항상 통발 찾으러 갈 때는 좀 신경 쓰이는 게 사람들 다 쳐다봐요. <laughs> 지나가는 사람 진짜 열에 열이면 다 쳐다보고, 그 중에 다섯 분들은 항상 물어봐, 뭐 잡냐고, 이게 뭐냐고, 어디다 쓸 거냐고. 이렇게 줄을 묶어가지고 묶어두고, 자, 저 통발의 고기는 잠시만요. 냄새가 나니까 비닐 장갑을 끼고. <laughs> 몇 마리가 있긴 한데 진짜 몇 마리네요. 진짜 몇 마리일 것 같은데 보자. 이거 다 쓸데없는 다 버들치고 막 했습니다. 예, 여기 보면 버들치 한 마리, 버들치들 조금 작은 애들 있고, 쟤는 돌고기 같죠? 네, 돌고기네요. 입이 으아이 슬러지. 봐봐. 이거 이쁘죠? 뽀끔뽀끔 이쁜 돌고기였습니다. 자, 동사리들 이렇게 생먹이로 주기엔 또 너무 커요. 아이고 참, 이거 또 그대로 놔주게 생겼네. <clears throat> 그대로 가겠습니다.
너도 빨리 나가라. 예, 하나 줬고요. 야, 어떻게 새우 한 마리 안 걸리냐. 다른 때는 보통 새우라도 몇 마리 들어가 있는데 진짜 재미없다. 역시 이거 하는 얘는 얘대로 지금 다 버려고, 이게 뭐 하는 건지. 일단 다시 넣고 여기 말고 다른 포인트에 바로 위에 깨끗한데 포인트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오, 사람 온다. 가려 가려. 어찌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호기심 천국들인지. 네, 여기 위쪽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입구에 올라와서 여기는 물이 훨씬 더 투명하죠. 네, 여기에 이렇게 설치해 놓고, 여기는 이렇게 바로 길가 옆이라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딴 게 위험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다 열어가지고 할아버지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들 주로 그렇게 하시죠. 네, 다 열어보고 <laughs> 찢어버리고 다 풀어버리고 그런 자리지만 일단 놔두고 한번 가서 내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걷기에는 너무 괜찮네요. 예쁘고 꽃도 피고. 지금 꺽지 낚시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낚싯대가 아직 도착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착하는 대로 이 자리에서부터 꺽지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꺽지는 한 번도 동사리도 있고 미꾸라지도 있고 아까처럼 돌고기, 버들치 다 있는데 갈겨니도 꺽지는 제가 여기 한 번도 못 잡아봐서, 환경적으로 보면은 이런 호박돌도 많고 또 계곡 밑이고 계곡도 길고 이래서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기대를 가지고 지금 재료들을 다 모으고 있습니다. 되는 대로 한번 꺽지 낚시 영상으로 다음에 기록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